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돈 버는 증여상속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며칠 전에 그 삼성그룹의 홍라희 여사께서 이재용 회장한테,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한테요, 그 삼성물산 주식 180만 주 이상을 증여하기로 했답니다. 1월 2일자 증여하기로 했는데 과연 그러면 증여세가 어느 정도 나올까요? 알아보니까 현재 한 24만원 정도 삼성물산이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4천억 이상이 됩니다. 증여가액은. 물론 증여가액이라고 하는 것은 1월 2일자 기준으로 해서 전후 4개월 평균 종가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그 증여 후 2개월 후에 종가랑 비교해서 큰 금액으로 상장 주식은 증여가액을 평가합니다. 어쨌든 간에 4천억 이상이 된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 4천억에 대해서 그 당연히 그 30억 이상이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증여세율은 50%인데요. 중요한 것은 최대 주주의 주식을 증여하는 경우에는 할증과세가 또 일반 기업은 20%가 붙습니다. 50%가 아니니까 그러니까 60%가 되겠죠. 그렇다면 4천억 정도 되는 주식을 증여했다. 그러면 2,400억, 60%니까요. 2,400억 원의 증여세는 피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그 돈을 내고도 경영권을 방어하기 위해서 받을 수밖에 없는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사실입니다만은요. 좀 아쉬운 게 있죠. 뭐냐면요. 삼성물산의 주가가 현재 24만 원 이상이 되거든요. 근데 불과 몇 년 전에는 10만 원대였고요. 그 전에는 또 10,000원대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10만 원일 때 만약에 증여했다면 지금보다 어떻습니까? 그 1,800억 정도가 되니까 거기에 대해서 60%면은 1,000억 정도밖에 안 되는데 무려 지금 2,400억을 증여세를 물어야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 시기를 잘못 놓쳐가지고 1,400억 정도를 더 물게 되었더라. 이것 때문에 재벌가라 할지라도 1,400억이라고 하는 것은 작은 돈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시기를 잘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더욱 중요한 것은 만약에 1,800억이었을 때 이재용 회장이 아니라 이재용 회장의 자녀인 손자녀한테 만약에 증여했다. 그러면은 당연히 무슨 그 세대생략 할증세액이 또 붙습니다. 60%에 또 30%가 붙거든요. 그러면 저기 78%가 되고, 만약에 19세 미만이다, 20억 초과다 그러면 40%가 붙거든요. 84%입니다. 하지만은 어떻습니까? 1,800억에 84% 그렇게 된다면은 그 지금 내는 돈보다도 훨씬 더 싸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다 보면은 만약에 이재용 회장한테 증여를 했다. 그러면은 나중에 또 다시 자녀한테 증여하게 되는데, 그렇다면 세대생략 할증세액을 주가가 떨어졌을 때 증여하는 것이 가장 좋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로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서 그렇게 할 수도 있었겠지만요. 어쨌든 간에 부자든 아니면 뭐 재벌이든 관계없이 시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언제 하느냐 이것이 중요하고, 어떻게 하느냐 이것도 중요하고요. 어떤 방법을 하느냐, 누구한테 하느냐, 누구한테 얼마를 하느냐, 그 다음에 증여자는 누구냐, 이런 식으로 해서 더욱 중요한 것은요, 증여함에 있어서 끝까지 병권을 놓치지 말라. 태종 이방원처럼요, 마지막까지 세종한테 살아서 양위를 했지만 죽기 3년 동안에 병권만은 절대 넘기지 않았죠. 일반적인 것만 넘겼다는 거 아닙니까? 왜냐하면요, 무력은 그대로 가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주식을 증여하더라도 그 증여는 했지만 재산권은 넘겼지만은요, 재산권을 끝까지 행사할 수 있는 콘스탄트 김의 수렴청정 증여, partial gift 증여, 아니면 콘스탄트 김의 Next Generation Plan, NGP 플랜이 가장 시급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만시지탄이지만 지금 증여를 했으니까 혹시라도 내년도 1월 2일 날 증여 기준으로 해서 전후 4개월 혹시라도 삼성물산의 주가가 폭락한다, 만약에 10만원대다 그러면 잽싸게 어떻습니까? 증여 취소를 한 다음에 바로 다시 증여를 하는 것이 가장 좋은 절세 방법이 아닌가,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재벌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약 300m 시속 50km 안전운행하십시오.
시기를 잘 선택해야 됩니다. 시기가 가장 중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그 증여세 절세 전략, 상속세 절세 전략의 1번 순위는 뭐냐? 뭐 10년 단위 증여하라 뭐 이런 것들 아닙니다. 바로 지금 증여하라. Now죠. Now가 뭡니까? Now는 NOW죠. 근데 그 now를 그 뭡니까? 거꾸로 하면 원이 되지 않습니까? 원하로 원이다. 그러니까 돈이다. 빨리 하면, 지금 바로 한다면은 바로 돈을 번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바로 증여하는 것이 좋겠다. 이유는 이런 것이죠. 앞으로 상속증여세율이 떨어질 거라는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되겠습니다. 앞으로 오르면 오르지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자산가치가 계속 증가하지 않습니까? 일반적으로 증가하잖아요. 그렇다면 무조건 먼저 해야 되는 것이죠. 더욱 중요한 것은 정책의 변화가 되겠습니다. 정책 변화가 무엇이냐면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그 증여상속가액이 지금 실거래가로 계속 옮겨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보충적 평가 방법에 의해서 공시지가, 공시가격 아니면 기준시가 이런 것들로 평가했지만 공정시가라고 해서 감정평가를 동원해서 시가를 높여서, 그러니까 증여가액, 상속가액을 높였기 때문에 가만히 앉아서 자산은 그대로인데 세금은 2배, 3배 더 내는 격이 됐다는 거 아닙니까? 그 일례로 2020년도 꼬마 빌딩이라고 해서 비거주 꼬마 빌딩에 대해서 아니면 나대지에 대해서는요, 증여를 하는 경우에 보충적 평가 방법인 그 공시지가 아니면 공시가격이라든가 기준시가 이런 것으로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평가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꼬마 빌딩에 대해서 굉장히 모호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웬만한 빌딩들은 다 꼬마 빌딩 범주에 속할 수도 있다. 왜냐하면 이연령 비연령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 수백만 동이 됩니다. 꼬마 빌딩 관련돼서 뭐 뭐 5층 이하 아니면 10층 이하 빌딩들이 엄청나거든요. 그거 가진 사람들 세금 폭탄 맞았습니다. 그런데 2020년도 전에 했다면 훨씬 더 효과적이었겠죠. 그 시기를 놓쳤기 때문에 더 앉아서 그냥 뭐 2배, 3배의 상속세 증여세를 물어야 되는 것이고, 지금은 어찌할 도리가 없이 그냥 상속세 폭탄만을 기다리는 사람도 있다는 거 아닙니까? 놀랍지 않습니까? 하지만 준비를 할 필요가 있겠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또 2025년도에는 시가 대비 증여가액이 현저하게 차이가 난다.
약 700m 앞 종로 4가 교차점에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만약에 다가구 주택이나 단독주택을 증여했는데 이것이 시가는 30억인데 공시가격은 15억이더라. 그럼 현저하게 차이 나죠. 이랬을 때는 감정평가를 동원하겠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제는 무조건 감정평가 시가에 의해서 상속세 증여세를 매기겠다는 그러한 정책이 일관되게 추진되고 있다. 그렇다면요, 앞으로 과수원을 갖고 있다든가 임야를 갖고 있다든가 아니면 뭐 목초지를 갖고 있다든가 아니면 그 농지를 갖고 있다든가 아니면 또 꼬마 빌딩이 아니라 뭐 커다란 빌딩을 갖고 있다든가 이랬을 때 단독주택, 빌라, 연립 아니면은 다가구주택 이런 모든 것들, 오피스텔도 마찬가지죠. 이런 상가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요. 이런 것들 모조리 다 시가로 평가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약 킬로미터 앞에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앞으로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반드시 그 사전증여 전략을 세워야겠습니다. 아주 현명하게 세워야 되겠죠. 세금만 줄이는 것이 아니라 목숨도 늘리는 쪽으로 해야 됩니다. 세금 줄이고 목숨도 줄이면 아무 의미 없겠죠. 그러니까 바로 현명한 증여 전략, 콘스탄트 김의 바로 현명한 증여 전략 3종 세트가 있습니다. 콘스탄트 김의 partial gift 부분 증여, 콘스탄트 김의 수렴청정 증여, 그 다음에 콘스탄트 김의 NGP 플랜, Next Generation Plan을 통해서 여러분 현명하게 마지막까지 그 재산은 넘겼지만 그 재산권은 끝까지 유지하면서 그 자녀들을 호령하고 호가호위하고 자녀들부터 사랑과 존경을 받으면서 마지막까지 돈을 펑펑 쓰다가 향유하다가 돌아가셔도 상속세는 한 푼도 없는 그런 전략을 세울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자녀한테만 증여 전략을 세우면 그건 정말로 그 단순한 아마추어적인 전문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손자녀까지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노노상속을 피해서 손자녀까지도 증여하고 상속세 절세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손자녀가 아니라 증손자녀 아니면 100년 동안에 아니면 만년 동안에 이렇게 세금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없을까요? 이것이 바로 콘스탄트 김의 Next Generation Plan이 되겠습니다. 손자녀 법인을 만들어 놓고 나서요. 그런 다음에 손자녀 법인에 증여를 많이 하고, 그러니까 자녀들한테 손자녀한테 증여를 많이 하고 한도가 차면은 손자녀 법인에 가수금을 활용하고 이렇게 함으로써 가수금을 또 나중에 10년 단위로 증여한다든가 이런 방식을 통해서 한다면요.
약 700m 앞 광화문 교차점에서 왼쪽 방향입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는 손자녀 법인의 대표이사로 재직하면서 평생 돈을 마음껏 쓰고요. 상속세 걱정은 한 푼도 없습니다. 한 푼도 없죠. 한 푼도 발생하지 않을 수가 있겠죠. 바로 이런 전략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2025년도 을사년이라고 하는 이 시기가 마지막 달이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그 송구영신을 해야 되겠습니다. 마무리를 잘해야겠습니다. 그래야지 새로운 또 활기찬 2026년도 그 말의 해를 맞이할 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콘스탄트김과 바로 만년대계 NGP 플랜 한번 실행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010-5473-9327이죠. 지금 여러분이 전화 주신다면 정말로 현명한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로 거듭날 수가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정말로 손자녀 법인, 증손자녀 법인은요, 코올리게 갓 태어난 아이도 가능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반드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